쉽고 재미있는 시사경제 페페TV에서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미국이 연일 중국을 잡겠다며 충격적인 발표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홍콩 국가보안법 제정을 강행한 중국에 대한 보복으로 홍콩 달러 페그제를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은 외국인의 티베트 방문을 막는 데 관여한 중국 관리들의 미국 비자 발급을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의 소셜 앱 틱톡을 통해 미국인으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간첩행위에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미국 정부가 우려하고 있고 사용 제한까지 검토한다는 소식을 내놨습니다. 이쯤 되면 진짜 미국이 중국을 잡기 위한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가 있겠는데요. 미국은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한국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미국이 중국을 잡기 위해 한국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티비 팩트 체크.
미국의 중국 때리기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한국을 전략적 요충지로 활용해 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를 올려달라고 떼를 쓰고 있지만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한국의 주한미군 배치를 쉽게 뺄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지리적으로 인접해 있는 한국과 중국은 2000년 이상의 긴 역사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국 관계는 고구려, 백제, 신라가 당나라와 문화 및 무역 교류를 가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은 한국전쟁에서 한반도 공산화를 위해 중공군을 한반도에 침공케 했습니다. 중공군 한반도 침공은 양국 간 적대관계를 형성했으며 1990년대 초반까지 그 적대관계를 유지하다 1992년 한국과 중국은 다시 수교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다가오는 미래를 두고 각기 자국 중심적으로 결속을 주장하면서 세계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 태평양 전략을 주장하고 중국은 일대일로를 주장합니다. 2013년 미국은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주장하며 경제, 안보, 통제 등에서 미국, 일본, 호주, 타이, 필리핀, 뉴질랜드, 베트남, 인도 등의 결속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동맹국 한국의 적극적인 동참을 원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역시 2013년부터 본격적으로 옛 실크로드를 따라 중국, 중동아시아, 동유럽, 서유럽을 연계하는 도로, 철도, 항만, 오일, 가스, 파이프라인 등 경제적인 육상벨트를 만들 것과 중국 남쪽 해안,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를 연계하는 21세기 해양시대 실크로드를 중국 중심으로 결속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그들의 계획에 한국이 적극적으로 동참하기를 기대합니다. 두 강대국이 자국의 계획에 있어 한국의 동참을 절실하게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들어 미국의 중국 때리기 행보가 더해지면서 이러한 추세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홍콩 국가보안법 제정을 강행한 중국에 대한 보복으로 홍콩 달러 페그제를 폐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일부 관료가 중국에 대한 보복 조치를 논의하면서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에게 페그제 카드를 제안한 것입니다. 이 페그제라는 것이 무엇이냐? 페그제도는 특정 국가의 통화에 자국 통화, 환율을 고정해두는 제도를 부르는 경제 용어입니다. 통상적인 고정 환율제에서 더 나아간 경우인데, 경제력이 취약한 국가의 경우에는 일단 물가를 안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안정된 환율로 경제활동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홍콩은 1983년 홍콩 달러 가치를 미 달러당 7.8달러로 고정하는데 페그제를 도입했습니다. 2005년부터는 7.75에서 7.85 홍콩 달러 범위 내에서의 변동을 허용했습니다. 페그제를 도입한 덕에 홍콩에 진출한 기업들은 환율 변동 우려 없이 기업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홍콩이 1997년 중국에 반환된 후에도 세계 금융허브의 위상을 지킨 것은 페그제 덕이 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로 인해 홍콩에 진출한 미국 기업 역시 손해를 볼 수 있고, 페그제 폐지는 핵무기 도입 같은 위험한 결정이며 미국과 중국의 더 큰 대립을 야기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런 부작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페그제도 폐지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중국에 대한 압박의 수위를 높여가겠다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치명적인 치부로 평가받는 티벳 문제도 꺼내들었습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은 성명을 통해 중국은 외국 외교관과 관리, 언론인, 관광객의 티벳 방문을 조직적으로 막아왔다면서 티벳 지역의 외국인 출입 정책 수립이나 실행에 실질적으로 관여한 중국 정부와 공산당 관리들을 대상으로 비자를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중국의 인권 침해와 환경 파괴 때문에 티벳 지역에 자유로이 방문하는 건 지역 안정성에 지극히 중요하다. 미국은 티벳 공동체의 경제 발전과 환경 보전, 인도주의 여건을 진전시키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선 6월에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020년 위구르 인권정책법에 서명하는 등 미국이 소수민족 탄압과 차별 문제를 지렛대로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미국의 압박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논란이 있는 중국산 어플 틱톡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 제한을 검토하고 있는 것인데요. 틱톡은 중국 바이트댄스사가 2017년 5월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 월간 순 이용자 수는 8억 명으로 페이스북 24억 5천만 명, 유튜브 20억 명, 인스타그램 10억 명 등과 더불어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는 SNS로 꼽힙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 따르면 15초짜리 짧은 동영상 어플리케이션 틱톡의 사생활 침해 논란이 전방위적으로 확산되고 있어 틱톡 최대 이용국 중 하나인 인도가 지난달 틱톡 사용금지 조치를 내린 데 이어 미국 정부도 사용 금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틱톡이 문제가 된 것은 최근 애플의 운영체제가 새로 업데이트된 뒤 일부 앱에서 스마트폰 사용자 몰래 정보를 훔쳐보는 기능이 발각되었기 때문입니다. 틱톡 등 53개 앱이 스마트폰의 일부 정보를 자동 복사하도록 돼 있었지만 이번 업데이트 전까지 이를 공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중국이 앱을 통해 미국인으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간첩행위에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에 대해 미국 정부가 우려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틱톡을 통해 수집한 개인정보를 이용해 공무원을 식별해낸 뒤 이들에게 접근하거나 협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미군에서는 틱톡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호주도 중국 앱들의 개인 데이터 수집에 대해 의회 차원의 조사를 예고했고, 국내에서도 스마트폰에 깔린 중국산 보안 앱이 사용자 정보를 해외로 빼돌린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해 방송통신위원회가 틱톡에 대해 개인정보 보호 의무 미준수 등에 대한 행정처분을 내릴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중국 정보기술과 관련된 보안 논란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영국은 최근 중국 화웨이의 5세대 통신장비를 보안 이유 등의 이유로 도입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서 중국을 압박하는 데 있어 한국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는 지난해 5월부터 중국이 화웨이 장비를 스파이 행위에 이용할 수 있다며 화웨이를 블랙리스트에 올리고 미국 기업과의 거래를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화웨이를 대체할 기업으로는 한국의 삼성전자만큼 적절한 기업이 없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중국 화웨이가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용 비메모리 반도체의 위탁 생산을 요청했지만 거절했습니다. TSMC가 미국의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빌미로 화웨이의 위탁 생산을 추가 수주하지 않자 삼성전자의 생산 요청을 한 것인데요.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화웨이의 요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화웨이의 요청을 들어줬을 경우 화웨이는 생산에 큰 타격 없이 지속적으로 제품을 만들어갈 수 있던 상황입니다. 전략적 방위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티븐 비건 국무부 부장관이 방한 기간 한국 당국자들과 만나 한미동맹의 힘과 남북협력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재확인하고 굳건한 한미동맹은 우리 외교안보 정책의 근간임을 강조하면서 한미 간 긴밀한 소통을 지속해 나가자고 했습니다. 한국의 지리적 위치는 중국은 물론 러시아까지 견제할 수 있는 요지로 자리 잡고 있는데, 이런 한국의 지리적 이점 없이 중국을 압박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근 인도 영문 매체 리퍼블릭 월드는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의 발표를 보도했는데요. 왕 외교부장은 연설에서 미중 관계가 수교 이후 가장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 중국은 지금까지 미국에 도전하거나 미국을 대신한 의도는 없었고 미국에 전면적으로 대항할 뜻도 없다. 중국과 대화의 문은 열려있다. 미국이 원하면 언제든지 각계각층 분야별 대화 체제를 재개할 수 있고 어떤 문제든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중국은 자주국립국으로서 주권을 지키고 중국에 대한 불공정한 행위에 거부할 권리가 있다면서 미국이 중국을 미친듯이 몰아붙이고 유언비어를 퍼뜨려 내정을 간섭하면서 양자 및 국제 문제에서 중국의 이해와 지지를 요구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의 일부 인사가 중국을 적으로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고 온갖 방법으로 중국의 발전을 억제하면서 미중 관계를 저해하려 한다면서 미국이 객관적이고 냉정한 대중국 인식을 통해 이성적인 정책을 펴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대중국 정책에 대해서는 사실과 근거가 부족한 전략적 오판이라면서 미국이 이처럼 자신감과 포용이 부족하면서 인위적으로 중국 위협을 만들어낸다면 결국 자기 실현적 예언이 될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대화와 경고의 메시지를 동시에 보내는 중국을 향한 미국의 태도는 앞으로도 강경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국제사회에서의 한국의 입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티비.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고조되는 가운데 한국의 입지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네요. 이럴 때일수록 더욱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을 드높여 일본의 억지 역사 왜곡, 독도 대마도 7광구 영유권 주장에 맞설 수 있는 국력을 키워야겠습니다. 아베 신조씨, 홍수난 거는 어떻게 수습 잘하고 계신가요? 이번에도 예전 동일본 지진 났을 때처럼 성금 모아달라는 말도 안 되는 말 하지 마세요. 옛날에 1,000억 받아가 놓고 입 싹 닦았잖아요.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짜증납니다. 홍수건 지진이건 방사능이건 섬 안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